안녕하세요. 오늘 아침에는 사도행전 16장 11절부터 21절의 말씀을 묵상합니다. 먼저 나에게 주시는 말씀 14절에 하나님을 섬기는 루디아라 하는 한 여자가 말을 듣고 있을 때 주께서 그 마음을 열어 바울의 말을 따르게 하신지라. 제가 관찰하고 묵상한 것을 나누겠습니다. 바울의 전도여행 팀이 빌립보에 이르렀고 그곳에서 복음을 전합니다. 거기에 모여있는 여자들 중에 루디아라는 옷감 장사를 저는 주목했습니다. 그는 원래 하나님을 공경하는 사람이었는데 주님께서 그의 마음을 열었고 바울의 말을 귀담아 듣게 합니다. 그리고 루디아와 그의 집안 식구들은 함께 세례를 받게 됩니다. 저는 이 묵상을 하면서 서울에 있는 양가 가정이 떠올랐습니다. 본가 식구들 중에서 어머니는 원래 하나님을 믿는 분입니다. 처가 식구들 역시 어느 정도까지인지는 몰라도 예수님을 구주로 영접했습니다. 그런데 우리 부부의 마음에는 찜찜함이 남아있는 게 사실입니다. 어머니를 제외한 본가 식구 모두가 하나님과 무관한 삶을 살고 있고 처가 식구들 역시 무늬만 기독교인인 것처럼 보이기 때문이죠. 저는 그래서 이렇게 적용을 했습니다. 바울의 말을 듣던 루디아의 마음을 주님께서 여셨던 것처럼 성령 하나님께서 어머니와 본가의 식구들 모두 그리고 처가 식구들 모두에게 성령의 세례를 베풀어 주시기를 원한다고 적었습니다. 아니, 어쩌면 어머니와 처가 식구들이 아니라 저와 아내가 루디아처럼 되어야 하는지도 모르겠습니다. 그래서 하나님을 섬기는 그 풍성한 은혜가 우리 본가와 처가의 모든 식구들에게 흘러가고 그 기쁨을 공유하면서 나눌 수 있는 날이 속히 오기를 바라는 마음입니다. 네, 이 묵상을 가지고 이어서 임마누엘 일기를 적어보았습니다. 먼저 감사의 기도를 나눕니다. 아빠, 저 왔어요. 오늘은 너무 피곤해서 그냥 자고도 싶었지만 이 시간이 너무 기다려지니까 일어날 수 있었나 봐요. 저에게 다시 이 기쁨을 맛보게 해주셔서 참 감사해요.
더 행복한 가정사역을 준비하면서 또 대인관계 집단을 시작하기 전에 여러 사람의 도움을 받을 수 있어서 너무 감사해요. 연합하고 다른 사람과 함께 간다는 것의 소중함을 더욱 깨닫는 시간이에요. 예전에는 도움받는 거를 참 싫어했는데 아마도 그게 수치심 때문이었을 것 같아요. 하지만 이제 아무렇지도 않아서 다행이에요. 제가 오늘 묵상을 하면서 루디아의 가정 전체가 세례를 받는 장면에서 우리 가족들도 그랬으면 좋겠다는 마음이 많이 들었어요. 언제쯤이면 우리 가족도 구원의 역사가 일어날까요? 이 행복하고 무엇과도 바꿀 수 없는 기쁨과 자유를 우리만 누리면 안 될 텐데. 아빠, 아빠의 뜻이라면 속히 이루어주세요. 제 육신의 아버지도 빨리 구원의 기쁨을 누리게 제발 도와주세요. 네, 제 감사의 기도와 바람에 대한 하나님의 반응을 제가 한번 적어봤습니다. 영수야, 나의 사랑하는 아들 영수야, 너의 안타까움이 나에게도 고스란히 전해지는구나. 고2 때부터 혼자 교회를 다니면서 교회를 나가지 못하게 하는 부모님의 반대에 창문을 넘어 다니고 가출을 하면서까지 그렇게 열심히 나를 찾았던 영수를 내가 알고 있어. 영적으로 가족 안에서 공유하지 못하는 것 때문에 영수는 참 많이 외로웠을 거야. 다행히 영미를 만나 믿음의 가정을 이뤘지만 온 가족이 함께 나를 찾는 기쁨이 없으니 그럴 만도 하지. 그래도 어떤 때가 이르면 영수의 가족 모두가 나를 찾고 영수처럼 구원의 기쁨을 만끽하는 날이 올 거란다. 영수의 간절함을 내가 잘 알고 있어. 영수가 전문가용 마이크를 사고 사람들에게 자랑하는 모습을 아빠가 다 보고 있었어. 조금씩 준비되는 대인관계 집단 때문에 매일 밤마다 흥분되어서 잠을 못 이루는 것도 다 알고 있었단다. 새로운 것에 흥미를 느끼고 심장이 뛰는 영수가 아빠는 얼마나 귀엽게 느껴지는지.
영수는 잘 해낼 거야. 영수의 달란트와 열정, 그리고 그 영혼들에 대한 애틋한 마음을, 그 사랑을 내가 잘 알고 있어. 아빠도 영수를 힘껏 응원한다. 내 자랑스러운 아들 사랑한다. 네. 1월 19일 화요일 아침에 묵상과 임마누엘 일기는 여기까지 나누겠습니다. 여러분도 오늘 하루 주님과 동행하는 멋진 하루 되시길 저도 기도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